글로벌 투자은행에서 한국이 이천이십오 년의 경제성장률을 일 점 육 퍼센트까지 이제 추락할 거다라는 전망들을 내놓네요. 이십오 년을 시작하기도 전인데 일 점 육 퍼센트까지 추락할 거라고 내놓으면 실제로 이십오 년을 지내면서는요, 일 퍼센트 중반 밑으로도 갈 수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결국 지금 현재 이 정치적인 불안 탄핵 정국이 이 불러온 쇼크인 것 같습니다. 이러한 상황들이 계속 지속이 되면 한국 경제에 매우 큰 악영향, 그러니까 경제성장률 하락이 이제 현실화될 것인데요. 결국 그렇게 되면 우리의 사람들이 더욱 이제 그 큰 충격을 온몸으로 다 받게 될 것 같습니다. 지금도 원달러 환율이 통제가 안 되고 있고 여러 가지의 이 우려스러운 모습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, 그러한 것들이 우리네 삶을 더 이제 안 좋게 만드는 게 확실한 것 같습니다. 이러한 것들이 계속되면 보통 사람들, 서민들은 더 아마 공포 속에 살게 되고 불안 속에 살게 될 것 같은데요. 이미 고물가와 고환율과 고금리 때문에 사는 게 쉽지 않은데 이 탄핵 정국까지 같이 몰아붙여서 불안이 더 가중이 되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보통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낼 수 있을까? 특히나 이십오 년은 더 암울하다고 하는데 걱정이 더 심해지는 거죠. 이 공포가 더 깊어지는 거죠. 예, 더 이제 옷깃을 여미고 더 이제 움츠러들고 더 좀 보수적으로 좀 더 소비를 더 줄이겠다라고 각오를 해도 살아가는 게 쉽사리 나아질 것 같지 않다라는 거죠. 나아지기는커녕 더 이제 암담해질 것 같은 그런 걱정이 과해지는 거죠. 결국 이러한 상황에 우리는 놓였고 이러한 상황들이 우리를 더 이제 고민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살아낼 수 있는 걸까? 과연 괜찮아지는 때는 오는 걸까? 일 년 뒤, 삼 년 뒤, 오 년 뒤에는 좀 나아지려나? 아니, 일 년, 삼 년, 오 년 뒤도 너무 멀다. 당장 이천이십오 년 다음 달부터 더 이제 힘겨워질 것 같은데 이러한 상황들을 어떻게 감내할 수 있을까? 감당할 수 있을까? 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되죠. 당장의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이십 원, 천사백오십 원, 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말쯤 되면 천오백 원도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정도이니 매우 우려스러운 거죠. 이 우려스러운 상황들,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의 삶을 더 이제 불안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면 물가는요, 그냥 올라가죠. 내수, 그러니까 해외에서 수출해 오는 물건들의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, 사람들은 그게 더 부담스러워서 소비를 더 줄일 수밖에 없고, 그러한 악순환들이 계속되면 이제 더 이제 심해지고 더 이제 어려워지는 거죠. 이런 힘겨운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 이게 금방 적응되겠냐고요.
그리고 적응이 되면 적응이 되는 대로 더 이제 사람들이 이제 더 움츠러들 것이고 더 이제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이 급변할 것인데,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? 잘 적응하고 잘 견디고 잘 이겨낼 수 있어야 될 텐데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쉽게 극복하고 쉽게 견딜 수 있는 모습들이 아니기 때문이죠. 그리고 저 고환율과 고물가와 고금리, 그리고 저성장, 고령화, 의 불안한 정국, 이 너무 많은 건들이 있어서 어떤 것이 어떻게 적용해서 작용해서 우리의 삶을 힘들게 하는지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죠. 경제성장률도 되게 낮아진다고 하고요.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 나올수록 예, 정부의 리더십이 더 필요하고 이 재계의 예, 기업들의 좀 안정적인 이천이십오 년 전망 혹은 사업 전략도 필요한데 다들 전부 고정비 축소와 인력 감축 이런 좀 근시안적인 부분들로만 너무 좀 몰려있는 것 같아서 예, 염려가 되는 것도 사실이죠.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부터 우리는 더욱 힘들어지는 국면으로 들어가는 것 같고요. 아무쪼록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안에는 저 정치적인 불안도 좀 해소가 되면 좋겠는데 그건 저의 바람일 뿐 언제 어떻게 정리가 될지는 알 수가 없는 것 같고요. 좀 더 두고 보고 좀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쪼록 우리네 삶, 일반적인 사람들의 삶이 좀 나아지면 좋겠는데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아마도 좀 더 힘겨워지고 좀 더 안 좋아질 것 같은 게 분명한 것 같습니다. 좀 더 두고 봐야죠. 좀 더 지켜봐야 하고 좀 더 우려스러운 것 같습니다. 차근차근 지금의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. 우리가 살아가는 이 보통의 사람들의 삶이 절대로 예전처럼 좋아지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아마도 더 아마 깊은 이 경제난에 아마 사람들의 삶이 더 이제 힘겨워질 것 같네요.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대비하고 움직여 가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냥 되는 거 없는 것 같고 좀 더 고민하고 좀 더 고생하고 좀 더 애쓰는 거 말고는 다른 해결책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참 염려스럽죠. 참 걱정도 많이 됩니다. 어떻게 되려나, 어떻게 살아갈 수 있으려나 라는 걱정 말입니다. 결국은 어떤 식이 되었건 간에 사람들의 삶이 예, 잘 유지될 수 있으려면 스스로 예, 가지고 있는 돈을 좀 최대한 잘 지키는 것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.
돈 무서운 줄 아는 거, 그리고 빚지지 않는 거. 돈이 없다면 뭐 동사무소라도 가서 쌀과 뭐 김치라도 요구하는 그런 모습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렇게라도 해야 생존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겁니다. 사채 쓰다가 카드론 막히고 사채 막히고 계속 궁지에 몰리고 이러면 인생이 정말로 끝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그런 극단적인 상황까지 가지 않게끔 좀 더 심사숙고하고 조심할 필요도 있는 것 같고요. 결국은 삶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본질적으로, 내가 본능적으로 해야 되는 것들이 뭔지를 잘 좀 생각해야 되나 봅니다. 참 쉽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명쾌한 해답도, 명쾌한 결론도 내기가 어려운 게 사실이고요. 이 엄난한 시대를 살아가는 보통 사람의 한 명으로서 걱정만 쌓이는 거죠. 그래도 어떡하겠습니까? 하루하루를 살아내야 되고 우리네 일상을 감사해야겠죠. 그렇게 지내야, 그렇게 살아가야, 그래야 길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참으로 막막하고 걱정되고 겁나는 일들이 많죠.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? 어떻게 지내야 되겠습니까? 잘 따져보고 잘 궁리하고 잘 움직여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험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그냥 마냥 괜찮은 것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가만히 있는데 나아지는 것도 없고요. 차근차근 조용히 조심조심하며 두고 보고 뭘 좀 준비해 둬야 될지 잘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한 생각들, 그러한 고민들이 더욱더 요구되는 게 지금인 것 같습니다. 잘 따져보고 잘 대비하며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